오늘은 INTP를 유혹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NTP는 생각보다 사교적이지 않으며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친해지는 것이 상대적으로 어려운 것으로 알려진 유형이지만 한번 친해지면 특유의 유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본인의 정서를 그대로 표출하지 않는 이들이기에 마음을 읽기 더 어려운 INTP 유형의 연애 관련 정보들을 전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INTP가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적인 호기심이 많은 사람, 똑똑하고 똑부러진 이미지의 상대를 선호합니다. 마찬가지로 지적으로 충만한 이들을 존중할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리고 다양한 아이디어와 논리에 관심이 많은 이들과 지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자신의 이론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문제의 핵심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부정적인 비판도 서슴지 않습니다. 두 번째, 각자의 자유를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밀당이나 집착을 하지 않고 서로의 시간을 존중해줄 수 있는 사람을 원한다고 할 수 있겠네요. 방해받지 않는 시간을 가지며 독서하고 연구하기를 좋아하는 이들은 개인적인 시간을 그 무엇보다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INTP는 상대가 너무 깊은 정서적인 연결을 요구할 때 자신이 타인의 욕구에 에너지를 많이 써야 한다는 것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세 번째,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사람을 선호합니다. INTP는 짝사랑을 할 때에도 자신의 에너지를 다 쏟지 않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썸을 탈 때 이 관계를 연애까지 이끌어줄 상대를 만나고자 합니다. 연애에 있어 상대에 대한 배려심을 가지고 보다 더 적극적으로 표현해주는 사람이라면 매우 기뻐할 것 같네요. 근데 이때의 표현은 그저 자신의 감정에 솔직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지 INTP에게도 감정을 강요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취미가 맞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독신적인 성향이 가장 강한 유형의 사람인 INTP를 꼬시기 위해서는 이들의 개인적인 성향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INTP의 생활 패턴이 갑자기 바뀌지 않도록 생활 패턴에 내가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게 좋겠죠? 그 방법 중 하나가 취미를 공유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평소 즐기던 취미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INTP를 유혹하기 위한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INTP는 상대방의 외형이나 온화한 성격보다는 자신에게 주는 호기심이나 흥미에 끌리는 편이며 상대에게 관심을 느끼면 밀당 없이 빠르고 확실히 관심을 표한다고 합니다. 주변 모든 것을 분석하고 싶어하는 이들이 사랑에 빠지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지성미가 느껴지는 순간, 의의 없는 대화가 아닌 지적인 수준이 맞는 논쟁을 할 수 있는 상대라고 느껴지면 INTP는 큰 호감을 느낄 것입니다. 주제에 대한 자극적이고 설득력 있는 대화가 이루어질 것이며 이들은 이 대화를 언쟁이 아닌 토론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매우 건강한 에너지가 채워지고 있다고 느낍니다. INTP의 논리적인 대화에 동참해서 의견을 피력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스스로에게 도전적이라고 느껴지는 순간 타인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는 모습이 아닌 스스로에게 집중하면서 깊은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큰 매력을 느낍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분야에서 도전하고 성취하는 모습에 짜릿함을 느끼고 그런 이들과 가까이 하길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이상형도 자신의 삶에 도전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감정적으로 요구하는 게 없다고 느껴지는 순간 과도하게 감정적인 사람과는 어울리지 못하는 INTP인데 상대가 감정적으로 요구하는 게 없다는 것을 느끼는 순간 INTP는 상대를 상당히 성숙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가 감정적으로 요구하는 게 많아질수록 이들은 자신의 자유가 사라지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고 하네요. 삶에 있어 가장 중요한 가치로 자유를 꼽는 이들인데 자유가 사라지는 느낌을 느낀다면 굉장히 거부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비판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느껴지는 순간 이들은 개선을 위한 피드백이라면 대부분의 피드백을 기분 나빠하지 않고 받아들입니다. INTP는 상대방 역시 피드백에 기분 나빠하기보다는 서로 더 잘 되기 위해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는 모습을 기대하곤 합니다. 이제까지 INTP를 유혹하기 위한 정보를 살펴보았는데요. INTP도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아는 것도 중요하겠죠? INTP는 논리적인 것을 굉장히 선호하는 반면 마음과 감정에 관해서는 취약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연애도 많이 하지 않는 이들이지만 한번 사랑에 빠지면 180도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INTP인 상대와 좋은 관계로 발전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플러팅의 신호 세 가지도 정리해보겠습니다. 로맨티스트가 된 INTP, 대개는 차갑고 무뚝뚝한 모습이 떠오르는 INTP이지만 이들이 이성에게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면 갑자기 달라집니다. 상대에게 해주고 싶은 것을 생각하며 몇 시간을 보내거나 카톡 답장이 빨라지기도 합니다. 열정적인 태도로 상대에게 빠진 이들은 평소와는 다르게 로맨틱한 모습들을 보이곤 합니다. 상대의 관심사에 진지하게 궁금해하기 시작한 INTP, 대개는 타인에게 관심 없는 태도를 유지하던 INTP이지만 관심이 있는 상대가 생기면 다양한 세상을 논리적으로 알아가려고 했듯이 그 타인에 대해 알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스몰 토크를 하는 것도 어려워하는 이들인데 좋아하는 상대에게만큼은 알고 싶은 게 많아집니다. 그래서 카톡의 양이나 INTP가 당신에게 하는 말이 절대적으로 많게 느껴질 것입니다. 갑자기 긴 내용의 톡이 온다거나 일상을 공유하는 사진이 많아진다면 이들은 당신에게 관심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두는 INTP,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인 INTP가 자신의 시간과 공간에 들어오는 것을 허락하는 상대가 생겼다는 것은 관심의 표현이 크다고 할 수 있겠죠? 사랑에 빠진 상대를 만났다면 사람이 붐비는 장소라도 상대를 보기 위해 갈 정도로 상대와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 이제까지 INTP의 플러팅 신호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당신의 상대를 떠올리며 체크해보세요. 몇 개나 해당하고 있으신가요? INTP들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하거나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런 단점 말고는 INTP는 아주 충성스럽고 믿을 만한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INTP는 이제 막 데이트를 시작하더라도 유난히 직접적이고 정직한 편이죠. INTP는 단지 일상의 필요를 충족시켜 주기를 원하고 파트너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데이트와 로맨틱한 관계에서도 단순함을 추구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연애를 할 때 열정이나 낭만적인 감정이 부족한 것은 아닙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INTP와 연애가 멀지 않았다면 INTP와 연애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 알고 있는 것도 좋겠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약속 취소는 최대한 자제할 것. 연인 간에 갑작스럽게 만나거나 급한 일이 생겨서 데이트를 취소하는 일은 충분히 있을 수 있지만 INTP들은 자신의 생활 패턴을 지키는 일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쉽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약속을 잡을 때도 취소할 때도 최대한 일찍 말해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약속에 늦거나 못 나올 때는 이유를 설명해주면서 납득시켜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얘기를 하는 도중에는 상대에 대해 계속 알아가고 상대를 분석적으로 바라보기도 하며 실용적인 연애를 추구하는 탓에 INTP 유형 사람의 연인은 피로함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같은 맥락에서 INTP 유형의 사람은 상대방에게 관심이 적어지면 빠르게 이별을 고하며 관계를 정리한다고 합니다. 요약하자면 INTP 유형의 사람은 자신의 주관과 취향이 다소 확실하며 연애를 할 때에는 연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잡담만 나누는 것도 자제. 잡담은 지루해하고 관심 분야나 전문 지식에 대해 성장할 수 있는 대화를 좋아합니다. 자신과 비슷하게 지적으로 성장하고자 하는 사람과 대화하기를 좋아하니 너무 가벼운 이야기만 늘어놓는 것은 상당히 마이너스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 사람임을 잊지 말 것. INTP와의 연애에서 혼자 있는 시간을 존중해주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다른 내향형보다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연인과의 관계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사생활을 존중해주지 않으면 밀어내기 때문입니다. INTP와 연애를 시작했다면 INTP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진 후 반드시 돌아온다는 것을 믿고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존중해주면 속으로 고마워하기 때문이죠. 솔직하고 직접적인 대화를 선호하는 INTP와 깊은 대화를 나누는 사이가 된다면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만큼의 시간과 공간을 제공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더욱 관계 발전에 있어 더 큰 힘을 갖게 될 것입니다. 유머 감각을 더해 깊고 즐거운 대화를 나눌 수 있다면 INTP를 더 쉽게 공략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INTP와 연애하기 위해 필요한 정보들을 살펴봤는데요. 어느 유형이든 마찬가지이지만 같은 INTP 유형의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상황에 맞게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